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올여름 부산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 위해서 광안대교 야경과 함께 프리미엄 스테이크 코스요리를 즐길 수 있는 광안리 빕스를 한번 소개해 드려볼까 합니다. 많은 빕스 매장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곳 같은 경우에 경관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이곳만의 프로모션으로 스테이크 코스요리를 최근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가격은 일 인 기준 육만 원 정도 하는데 통신사 할인을 이용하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이용도 가능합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 삼 층에 샐러드 바가 이용이 되고 사 층에 이런 코스 요리를 즐길 수 있는 별도의 프라이빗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 예약을 하고 방문했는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식전빵으로는 빕스를 대표하는 먹물빵이 제공이 되고 어, 스프 같은 경우에는 머쉬룸 스프와 글라시 스프 둘 중에 선택이 가능한데 저는 이날 머쉬룸 스프를 주문했습니다. 샤퀴테리와 치즈보드입니다. 샤퀴테리라고 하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프랑스어로 가공된 살코기란 뜻입니다. 우리가 먹는 생햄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데 일반적으로 메인 메뉴 먹기 전에 전채 요리를 먹거나 아니면 간단한 와인 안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이날 저희가 주문한 화이트 와인입니다. 티아라 플래티넘 모스카토. 가격 대비 맛이 좋아서 유명한 이탈리아 와인입니다. 과일향이 나는 깔끔한 스파클링 와인인데 전체적으로 단맛이 강한 데 비해서는 산도가 낮고 바디감이 가볍기 때문에 와인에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분들도 쉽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와인입니다. 낮술로 가볍게 한잔하기에 딱 좋은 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와인 한잔 하고 있을 때 나온 셰프 샐러드입니다. 발사믹 드레싱을 곁들인 그릴 새우 샐러드나 레몬 드레싱을 곁들인 훈제 연어 샐러드 둘 중에서 선택이 가능한데 같이 갔던 일행들은 훈제 연어 샐러드를, 저는 새우 샐러드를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올리브유 드레싱을 곁들여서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야채들이 신선한 데다가 새우도 탱탱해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광안대교가 정말 멋집니다. 저녁에 방문을 하면 더 화려한 광안대교 야경을 즐길 수 있는데 이날은 저희가 다른 약속이 있어서 오전에 방문해서 야경을 즐기지는 못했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메인인 스테이크입니다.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안심 스테이크나 채끝 등심 스테이크 둘 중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안심 스테이크는 호주산 소고기 백오십 그램, 등심 스테이크는, 어, 호주산 이백십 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끝 등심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마블링이 있어서 식감이 부드럽고 쫄깃한 것이 특징입니다. 전체적으로 육향이나 씹는 맛이 살아있기 때문에 정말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그런 스테이크입니다.
스테이크는 분량을 살려서 직화구이 broiling을 해서 내놓는데 향미가 정말 좋습니다. 굽기 정도는 개인 취향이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미디움이 제일 무난합니다. 얌스톤이라고 해서 빕스 전용, 어, 돌판을 제공해 주는데 여기에 스테이크를 올려서 굽기 정도를 어느 정도 조절해가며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주문한 건 안심 스테이크입니다. 프랑스 미식가 샤토브리앙이 특히 좋아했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부위입니다. 소 한 마리에서 나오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나름 고급 부위로 알려져 있죠. 지방이 거의 없고 부드럽고 담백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빕스에서 제공되는 스테이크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게 스테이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맛있는 스테이크와 밖으로 보이는 멋진 광안대교의 전경. 자, 이것만으로도 이곳을 방문한 이유는 충분하지 않나 싶습니다. 삼 층은 이렇게 샐러드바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샐러드바는 평일 런치 이만 오천 원, 디너 삼만 삼천 원 정도 합니다. 특히 광안점 같은 경우에는 샐러드바 구성도 상당히 화려한 편이라서 꼭 스테이크 코스를 즐기는 것이 아니더라도 샐러드바만으로도 만족도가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집 근처라서 가끔 이용하곤 하는데, 어, 평상시에는 샐러드바만 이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샐러드바 같은 경우에는 신선한 그린 샐러드나 탄두리 포테이토 샐러드, 핫타이 누들 샐러드나 유명한 훈제 연어가 준비된 mixed 샐러드 코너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어, 자신의 취향에 맞춰서 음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scramble corn rice, garlic 떡볶이, 웨지 감자같이 불에서 조리한 요리 위주의 핫코너도 있고, 원하는 토핑을 고르면 마라탕 누들이나 쌀국수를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누들 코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 빕스 외에도 베니건스나 아웃백처럼 패밀리 레스토랑들이 한때 큰 인기를 끌었었는데 최근에는 조금 부진한 모습입니다. 부산 같은 경우에는 빕스 매장이라고 하면 센텀시티 홈플러스에 있는 홈플러스 매장을 제외하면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광안점이 유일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준비된 음식들이나 레스토랑의 전체적인 분위기만 놓고 보면 딱히 흠잡을 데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요즘에 인기가 시들한 건, 어, 대중적인 것에 너무 치우쳐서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내지 못한 것이 원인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그래도, 어, 이곳 광안점 같은 경우에는 광안대교가 보인다라고 하는 이곳 매장만의 특징을 잘 살려서 광안대교 야경과 함께하는 프리미엄 스테이크 코스요리 같은 이러한 프로모션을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다는 점에서 칭찬해 줄만한 것 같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빕스 광안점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이 호선 남천역에서 삼 번 출구로 나와서 광안대교 방향으로 내려오시다 보면 메가마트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꼭 차량으로 찾아오지 않더라도 대중교통이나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접근성 자체는 나쁘지 않은 그런 매장입니다.
스테이크 코스요리 이용 가격에 샐러드바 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요금을 지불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스테이크 코스 사이사이 샐러드바에서 음식을 가져와서 추가로 맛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며 음식도 먹고 후식으로 녹차를 한잔하면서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올여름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을 찾게 되신다면 이번에 소개해드린 빕스 매장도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